안녕하세요. 오늘은 6단원 세 번째 공부 시간입니다. 교재는 196쪽, 197쪽, 익힘책 124쪽, 125쪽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일주일 생활에 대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오늘은 부정표현과 방과 후 수업에 관한 표현을 익힐 수 있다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공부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무슨 요일이에요? 라고 물어보면 금요일이에요 또는 수요일이에요 라고 대답하면 되겠습니다. 또 월요일에 국어를 공부해요. 화요일에 수학을 공부해요. 이런 표현들에 대해서 공부했었습니다. 오늘은 어떤 내용을 공부할지 생각해 보면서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 들어봅시다. 1. 들어보세요.
월요일에 바이올린 수업해?
아니, 월요일에 바이올린 수업 안 해. 화요일하고 토요일에 해.
네, 준서가 월요일에 바이올린 수업해? 라고 묻자 타이선이 아니, 월요일에 바이올린 수업 안 해. 화요일 하고 토요일에 해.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오늘은 안과 하고에 대해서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문법 지식입니다. 첫 번째, 하고. 이 하고는 사람이나 사물을 연결해 주는 말이에요. 예를 들면 교실에 책상하고 컴퓨터하고 책이 있어요. 즉, 책상과 컴퓨터, 책을 연결해 주고 있어요. 두 번째 보면 옷하고 운동화하고 가방을 사요. 여기에서도 옷, 운동화, 가방을 연결해 주고 있습니다. 나는 사과하고 배를 좋아해요. 사과하고 배를 연결해 줬죠. 집에 연필하고 지우개가 있어요. 연필과 지우개를 연결해 주었습니다. 두 번째, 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안은 동작이나 어떤 상태 앞에 쓰여서 그 동작을 부정하는 거예요. 한번 예를 보면서 선생님이 설명해 줄게요. 우리가 텔레비전을 봐요 라고 말을 하죠. 그런데 텔레비전을 보지 않아요. 그러면 이럴 때 이 안을 쓰는 겁니다. 텔레비전을 안 봐요. 자, 여기에서 텔레비전을 보지 않는 것과 텔레비전을 안 봐요는 같은 말이에요. 텔레비전을 봐요? 아니요. 텔레비전을 안 봐요. 같은 말입니다. 두 번째, 나는 공부를 해요 라는 말이 있어요. 그런데 공부를 하지 않아요. 그러면 나는 공부를 안 해요 라고 쓰는 말입니다. 이 하고하고 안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2. 읽어보세요.
다음은 타이선의 일주일 생활이에요. 선생님과 같이 따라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선은 월요일에 체육관에 가. 타이선은 화요일에 바이올린 방과 후 수업을 해. 타이선은 수요일에 로봇 방과 후 수업을 해. 타이선은 목요일에 체육관에 가. 타이선은 금요일에 미술 방과 후 수업을 해. 타이선은 토요일에 바이올린 방과 후 수업을 해. 타이선은 일요일에 할머니 집에 가. 네, 잘 따라 읽어봤나요?
2. 연습해 봅시다. 타이선의 일주일 생활 시간표를 보세요. 맞는 것에 V표 하세요. 타이선이 월요일하고 금요일에 체육관에 가요. 타이선은 월요일하고 목요일에 체육관에 가요. 금요일이 아닙니다. 두 번째, 타이선이 목요일에 로봇 방과 후 수업을 안 해요. 타이선은 목요일에 체육관에 가요. 자, 로봇 방과 후 수업을 안 해요. 니까 이게 맞는 겁니다. 2. 들어보세요. 틀린 것을 찾아 X표 하세요.
아이다야, 너 로봇 방과 후 수업해? 응, 월요일하고 수요일에 해. 바이올린 수업도 해? 나 바이올린 방과 후 수업은 안 해.
네, 잘 들어봤나요? 어떻게 정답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네, 정답은 이거입니다. 엠마가 로봇 방과 후 수업해? 라고 물어보자 월요일하고 수요일에 한다고 대답을 했어요. 그런데 수요일은 로봇이 아니라 바이올린 방과 후를 한다고 쓰여 있죠? 그리고 두 번째도 바이올린 수업도 해? 라고 하자 바이올린 방과 후 수업은 안 해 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런데 여기에 바이올린 방과 후 수업이라고 쓰여 있어요. 그래서 수요일이 틀렸습니다. 3. 나의 일주일을 써봅시다. 여기에다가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일주일 생활을 써보겠습니다. 익힘책입니다. 124쪽, 125쪽입니다. 1. 써봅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타이선의 일주일 생활표가 나와 있습니다. 타이선은 화요일하고 토요일에 바이올린 방과 후 수업을 해. 화요일과 토요일에 하고 있습니다. 목요일에 어디에 가? 자, 목요일은 그렇죠. 목요일에 체육관에 가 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일요일에 학교에, 자, 일요일에는 어디를 가죠? 네, 할머니 집에 갑니다. 그러니까 일요일에 학교에 안 가, 할머니 집에 가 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금요일에 미술 방과 후 수업을, 금요일에 미술 방과 후 수업을 네, 해 라고 쓰면 되겠네요.
두 번째, 맞으면 O, 틀리면 X표 해 봅시다. 1번, 지민이는 화요일에 도서관에 가요. 도서관, 화요일 맞습니다. 두 번째, 지민이는 월요일하고 수요일에 바이올린 방과 후 교실에 가요. 지민이는 월요일에는 로봇 방과 후를 하고 수요일에는 바이올린 방과 후를 하네요. X죠. 세 번째, 지민이는 토요일하고 일요일에 할머니 집에 가요. 토요일과 일요일에 할머니 집에 갑니다. 네 번째, 지민이는 금요일에 체육관에 안 가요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지민이는 금요일에 체육관에 갑니다. 안 가요가 아니라 체육관에 가요 라고 써야겠죠. 정답은 X. 3. 읽어봅시다. 써봅시다. 장위에 일주일 생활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다 읽어봤나요? 자, 월요일에 로봇 방과 후, 월요일에 로봇 방과 후. 자, 화요일에는 무엇을 하나요? 화요일에 바이올린 방과 후 수업을 해 라고 쓰여 있습니다. 화요일에 바이올린 방과 후 수업을 해. 수요일에는 수요일에 체육관에 가. 그렇죠. 체육관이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금요일은 금요일에 미술 방과 후 수업을 해. 그렇죠? 미술 방과 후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토요일하고 일요일에 학교에 안 가. 어디에 가죠? 놀이터에 가. 그러면 토요일하고 일요일에 놀이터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4. 나의 일주일 생활을 글로 써 봅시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일주일 생활을 글로 한번 써 보시기 바랍니다. 집에서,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날짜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